네, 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자, 오늘 만나볼 종목은 삼성중공업인데요. 역시나 오늘도 양시장 매가리 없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 와중에도 삼성중공업 장중 한때 10,000원을 회복했다가 장막판 살짝 빠지면서 1.53% 오른 9,970원에 장을 마감을 했는데요. 자, 어제에 이어서 2거래일 연속이죠. 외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나와주면서 양시장 하락에도 불구하고 상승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일단 5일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안착을 했고요. 21선과 61선을 바로 앞에 두고 매물대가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를 타고 이평선을 올라서 준다라면 이어서 큰 상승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그런 위치에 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게다가 하락이 나올 때 거래량이 터진 게 아니라 올라갈 때 거래가 터지기 때문에 지금이 또 한번 저점 매수의 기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봉을 한번 보실 텐데요. 이 추세선의 하단을 깼지만 9,000원 초반까지 내려오게 되면 지지라인 만들어지고 깨지 않으면 바로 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 제가 오보를 내서 자꾸 좋게 좋게 말씀을 드리고 또 그런 식으로 포장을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주가를 보면 딱 보이잖아요. 그렇죠? 일단 시장이 빠질 땐 덜 빠지고 또 시장이 무난하게 버텨줄 땐 오히려 올라가고 결국 이게 모든 걸 의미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자, 오늘도 몇 가지 포인트를 한번 짚어드릴 건데 현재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와 있는 건 사실입니다. 시장이나 지수적인 측면도 그렇고 삼성중공업의 개별 이슈들도 그렇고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돈을 버는 거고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선 저가에 사고 고가에 파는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지금 앞으로의 주가 흐름을 봤을 때 너무 중요한 시점에 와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전체적으로 짧고 굵게 짚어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먼저 부탁드리고요. 계속해서 삼성중공업 현재 흐름을 봤을 때 시장 대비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9월 투자 전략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수급의 전환이 확실하게 이루어지고 계속해서 매수 물량이 들어오는 상황에서 굳이 지금 매도할 이유가 없다라고 여러분께 많이 강조를 해드렸고 기술적으로도 특이사항이 없고 외부적인 영향, 물론 조선 노조에 대한 리스크가 해소된 건 아니지만 소통방에 올려드린 자료들 보셨죠? 크게 뭐 하방으로 주가가 반응을 하지도 않고 반등과 함께 중간에 하루 이틀 정도 음봉은 뜰 수 있겠지만 굳이 이것 때문에 우리가 매도를 고려해야 할 만한 그런 이유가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홀딩을 하고 추가로 비중을 늘리는 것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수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외국인들의 물량 매집은 진작에 시작이 됐고요. 기관이나 보험, 연기금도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3분기 실적 발표부터는 완전히 다른 양상을 보일 겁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영상으로는 설명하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소통방에 올려드린 자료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내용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반등을 넘어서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시점이고 그 시기 또한 임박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어쨌든 쉽지 않은 홀딩이었습니다. 시장이 이렇게 무섭게 몰아치고 진짜 뭐 경기 침체니 뭐니 하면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 직전 저점 깨고 추세 다 무너지고 반도체 사이클 끝나고 주도주 끝나고 뭐 여러 가지로 노이즈가 많은 상황에서 그래도 삼성중공업에 대한 믿음으로 홀딩을 하고 주가가 빠질 때마다 비중을 늘린다는 게 결과적으로는 아예 뭐 어차피 버틸 거였는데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중간중간 정말 고민했던 분들도 많으셨을 거예요. 물론 홀딩을 못하고 중간에 또 매도하신 분들도 분명히 있으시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나 제 영상을 보고 끝까지 홀딩하신 분들 계셨다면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도 이런 불황장은 힘들어요. 전문가도 힘든데 유일하게 제가 힘을 얻을 수 있는 계기는 여러분들이 그래도 한 번씩 눌러주는 좋아요나 아주 조금씩이지만 늘어나고 있는 조회수, 방송하는 사람 입장에선 이것만큼 또 보람된 게 없습니다. 다소 좀 귀찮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뭐 하나 제가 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시장에 대한 압박은 우리가 계속해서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요. Recession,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는 여전히 큽니다. 그래서 미국 기준 금리를 0.25%포인트 인하할 것이냐 아니면 0.5%포인트 인하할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해졌는데요. 일단 금리를 인하하는 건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지금 방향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근데 0.5를 내린다는 거는 그만큼 상황이 정말 더 심각한 거 아닌가 이렇게 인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시점에 왔다라는 거죠. 뭐 일단 우리가 시장만 놓고 봤을 때 개별 이슈는 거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99% 시장에 의한 하락이다. 대표적으로는 미국 중심으로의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와 한국 같은 경우 금투세 이슈. 야, 저 역시도 뭐 금투세에 대해 목소리를 높이긴 했지만 다시 한번 얘기를 하자면 결국 세금만 받아 먹을 생각을 하지 말고 환경을 좀 고려해라. 판을 다 깔아놓고 진짜 정정당당하게 매매를 하고 승부를 볼 수 있고 건전한 투자를 할 수 있는 인프라와 환경을 만들어 두면 그러면 그때는 세금을 뭐 20% 30% 떳떳하게 낼 거 내면서 투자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동의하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판은 제대로 깔아놓지도 않고 세금만 받아 처먹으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니들이 욕을 먹는 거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공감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죠? 그리고 반도체 정점에 대한 논란, 소통방에도 올려드렸지만 이건 뒤에 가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어쨌든 경기 침체에 있어서 최근 PMI, ISM 고용 여러 가지 지표들이 부진하게 발표가 되고 있는데 고용 같은 경우는 그나마 지난주 금요일 발표 기준 엄청나게 최악까지는 아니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 기업들의 이익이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증가 추세와 증가폭은 살짝 둔화될 수 있지만 이익이 꺾인 건 아닙니다. 때문에 기본적으로 증익 구간에선 경기 침체라는 건 없습니다.
그리고 경기의 순환 주기 사이클에서 지금은 경기가 정점을 찍고 꺾여서 내려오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제 기준선 이하로 빠지면 여기가 경기 침체, 그래서 현재는 정점을 찍고 내려오는 중인데, 그럼 목적지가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에 잘 떨어져서 자리를 잘 잡아주면 아주 베스트. 여기에 자리를 잡지 못하고 그대로 계속 떨어져 버리면 어떻게 된다? 이건 이제 경기 침체가 된다. 다만 아직까지 경기 침체를 논하기에는 조금 이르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최근 시장이 조금 더 좋지 않았던 부분들 여러 가지 내용이 있었지만, 아무리 시장이 valuation이 싸고 하락하는 이유가 억울하다 하더라도 매수가 유입되지 않으면 시세는 결국 빠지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주 기준으로 당장 큰 문제는 매수가 없었다라는 거고, 또 외국인들이 선물 옵션 파생 쪽에서 지난 만기일에 2조 원 가까이 롤오버를 했습니다. 다음 달도 더 빠질 거다라는 거에 베팅을 했다는 건데, 사실 이 정도 규모로 롤오버를 잘 하지 않습니다. 비용까지 들기 때문에. 근데 롤오버를 했다라는 건 조금은 투기적인, 그리고 또 공격적인 베팅들이 어느 정도 있었다라는 거죠. 자, 최근 미국과 한국의 이런 급락장을 놓고 글로벌 여러 전문가들이 너무 과한 변동성이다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레버리지 성향의 상품들도 정말 많이 생기고 있고 또 그런 베팅을 하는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변동성이 더 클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죠. 자, 그리고 어제 기준 삼성전자 가이던스가 하향 조정됐습니다. 삼성전자에 대한 영업이익 눈높이가 낮아졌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일단 첫 번째로 AI 모멘텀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있었죠. 대표적으로는 HBM인데, 이 HBM은 D램하고 생산 라인이 같기 때문에 HBM의 생산을 많이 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D램의 생산량이 줄게 되죠. D램의 생산량이 줄게 된다는 건 D램의 공급이 줄어든다는 거고, 공급은 줄어드는데 수요는 그대로다? 그럼 어떻게 돼요? 가격은 올라가겠죠. 결국 D램 가격이 또 올라가니까 기업의 이익, 실적에는 긍정적이다, 이런 흐름이었는데 AI에 대한 정점에 대한 논란이 생기고 있고, 그로 인해 HBM을 생산하던 걸 그냥 다시 D램 생산으로 또 돌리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어때요? P가 또 빠지게 되면서 실적도 조금은 조정이 나올 수가 있겠죠. 이런 것들 때문에 또 목표 주가의 눈높이를 낮춰버리는, 물론 반도체가 엄청나게 호황일 때 그때는 눈높이를 뭐 10만원, 11만원, 13만원까지 올리지만 HBM의 수요 우려, 또 엔비디아 중심으로 AI 모멘텀이 피크를 찍었다는 것과 AI 섹터는 지금 산업이 개화되고서 시장 침투율이 5% 내외인데 이 5% 내외면 1차 chasm입니다. 1차 chasm. 그래서 chasm에 대한 우려가 당장 불거지고 있고, 2차 전지는 2차 chasm이라고 얘기들을 하고 있죠. 1차 chasm을 보통 시장 점유가 5% 내외일 때고, 2차 chasm은 16에서 한 18% 정도 시장 점유를 차지하고 있을 때 2차 chasm이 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반도체는 1차 chasm, 2차 전지는 2차 chasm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어쨌든 8월 수출 데이터를 보시면 너무나 좋습니다. 반도체 주도하에 데이터는 좋았고 경제와 시장적인 측면에선 당연히 삼성전자가 매우 중요하죠. 하지만 AI 반도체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1차 chasm 국면에 진입한 것으로 판단이 되고 반도체 주도주의 흐름이 끊겨야 낙폭과대 소외주, 가치주로 수급이 이동한다. 그러면서 새로운 주도주가 형성이 된다라는 거예요. 때문에 오히려 수급적으로는 반도체에 집중적으로 결집된 수급이 좀 해소가 돼야 한다. 쉽게 말해서 반도체로 헤쳐모여 해서 반도체로 다 모였다가 이제 해산, 다들 제 위치로 가라고 했을 때 다 돌아가 줘야 한다는 거죠. 이제 조만간 마이크론 실적 발표가 있는데 아마 업황에 대한 자세한 얘기가 나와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우리가 주식에 투자를 할 때 차트 분석이나 기술적인 분석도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시장의 상황과 흐름을 파악하고 종목이 가지고 있는 개별 이슈에 대한 정보들을 얼마나 빨리 체크를 하고 대응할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지금처럼 시장의 조정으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주가가 많이 빠진 상태라면 일단 기업의 본질을 먼저 파악하고 그 본질에 문제가 없다면 방향을 정해야겠죠. 오케이, 직진! 자, 그럼 이처럼 방향에 대해서만 1차적으로 판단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 방향에 문제가 없다라면 본질에 어느 정도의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거에 대해서 2차적으로 판단을 하셔라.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이러한 기준과 틀을 좀 갖고 있어야 하는데 대부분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재료만 나왔다 하면 시세만 보기 바빠요. 그렇게 시세만 보고 있다가 예를 들어서 유한양행 같은 경우 안 그래도 주가가 높은 위치에 있긴 하니까 고점에서 두들겨 맞고 빠진다고 그냥 다 내던져버리면 그 뒤에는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온 걸 다 놓쳐버릴 수 있다는 거죠. 진짜 저 밑에서부터 홀딩하신 분들은 진짜 100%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기회였을 텐데, 그쵸? 그래서 매도 타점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다른 건 몰라도 그래서 장중에만큼은 소통방 알림 꼭 켜두시라고 신신당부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자, 어쨌든 우리가 모두 기다리고 있는 급등의 조짐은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시장에 폭락이 나오는 날 호재가 떠버리면 주가 상승 또한 상승이 크지 않을 수가 있어요. 당일날 뭐가 잘못된 거 아닌가 싶어서 매도를 고민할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많죠. 근데 매도 물량 쏟아진다고 분위기 타서 같이 던져버리면 진짜 죽도 밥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런 잘못된 판단으로 샀다 팔았다 반복하지 말자고요. 그럼 거기서 또 엇박자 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그건 진짜 최악인 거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하면 실시간으로 좀 더 가장 빠른 대응 전략을 여러분께 실시간으로 제공을 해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라이브 방송을 24시간 풀로 돌릴 수도 없는 거고, 갑자기 이슈가 터졌을 때 긴급 라이브를 열어봤자 못 듣는 분 분명히 계실 거고, 라이브를 들어와도 앞에 내용 끝나면 핵심만 듣고 빨리빨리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또 애매하고 영상 시청이 어려운 환경에 있을 수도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여러 가지 고민을 좀 해봤는데 정말 남일 같지 않은 마음으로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들어볼까 하는데요. 먼저 텔레그램을 통해서 소통방 알림으로 메시지를 계속 받고 싶다 하시는 분 1번, 일반 문자 메시지로 전달받기를 원한다 2번, 그리고 나는 둘 중 아무거나 상관없다, 많은 사람들이 하는 거 따라가겠다 3번. 자, 여러분이 원하시는 숫자를 보내시면 취합을 해서 미리미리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매매를 하든 안 하든 여러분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건 실시간 대응에 대한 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방법을 더 선호하시는지 문자로 보내주시면 참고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지만 주말에 가끔 라이브 방송할 때 빼고는 사실 영상만으로 여러분과 소통을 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그쵸? 물론 중장기 추천 종목 같은 경우는 가능하죠. 하지만 급등주나 요즘처럼 시장의 변동성이 심하고 수급에 있어서 가늠하기가 쉽지 않은 시기에는 동영상만으로는 확실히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통방을 만든 거고요. 그래서 소통방을 활용하시라는 거예요. 자, 소통방 활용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먼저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 시황 정보들이 있고요. 장 전에 올려드리는 그날의 히든 종목, 그리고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그날그날 급등 종목들을 미리 잡아볼 수 있는 검색식 활용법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것도 어렵다 혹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장 중간중간에 실시간 이슈들, 여기에 증권가에서 갓 나온 뜨끈뜨끈한 소식들과 함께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 종목뿐만 아니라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어렵거나 복잡할 거 하나 없고요. 처음엔 그냥 몇 번 지켜보는 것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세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에 대한, 그리고 저에 대한 신뢰가 쌓이기 전까지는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 일단 관심 종목으로 등록을 해놓으시고 수익률과 상승률 과연 얼마나 신빙성이 있는지 한번 지켜보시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도 있지만 이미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나 혹은 관심 있는 종목들이 있을 수 있죠. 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시면 보내주신 종목에 맞는 대응 전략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팔아야 되나 사야 되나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가지고 계신 혹은 관심 있는 종목의 종목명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그 종목에 대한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바로바로 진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소통방 들어가는 것도 귀찮고 알림 오는 것도 싫다. 네, 그럴 수 있어요. 자, 이런 분들께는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소통방 안 들어오셔도 돼요. 아니, 문자 하나 보내는 거 귀찮고 알림 오는 것도 귀찮은데 뭐하러 들어오시냐고요. 그쵸? 대신 이 검색식만큼은 꼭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말을 왜 드리냐면 저 역시도 이 검색식을 통해서 종목을 선별을 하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소통방에서 추천을 해드리기 때문에 종목 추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검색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면 굳이 소통방 입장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검색식으로 나는 내 손으로 직접 찾아보고 직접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검색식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검색식 받아가실 때 PC 버전 그리고 모바일 버전 HTS, MTS가 있죠. 여기에 적용하는 설명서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컴퓨터 잘 못 다루시는 분들, 정말 주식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5분이면 5분이다 뭐예요. 2, 3분이면 다 적용시킬 수 있으니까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 검색식으로 나는 내가 직접 내 손으로 수익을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검색식 어떤 건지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검색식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또 이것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 검색식도 싫고 소통방도 싫다, 나는 그냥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딱 세 개만 있으면 돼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그냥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면 다른 부연 설명 필요 없이 종목, 매수가, 매도가 딱 이것만 보내드리니까요. 복잡한 게 싫다 하시는 분들 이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요. 첫 번째, 소통방 참여를 통해서 주식에 대한 공부도 하고 히든 종목이나 추천 종목들을 통해서 수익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이라고 문자 주시고, 자, 두 번째, 조건 검색식 세팅을 통해서 내 손으로 직접 급등주를 한번 찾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검색식 문자로 주시고요. 자, 세 번째, 난 시간도 없고 이도저도 귀찮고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이 세 가지면 충분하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번호 하나당 한 번씩만 가능하니까요. 이것저것 다 보내지 마시고 본인에게 정말 필요한 게 뭔지 잘 결정을 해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세 번째는 따로 설명을 드렸는데 검색식에 대해서는 의심하는 분들이 또 계실 수가 있어요. 그쵸? 말이 되냐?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잡아낼 수가 있냐? 네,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의심들을 제가 확신으로 한번 바꿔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일단 이렇게 HTS 창을 켭니다. 켜고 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검색창에 뭐라고 치느냐? 0156을 쳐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창이 뜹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아직 검색식을 안 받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뜰 거예요. 저한테 검색식을 받고 나면 여기에 2% 급등주 추천 종목 이렇게 검색식이 뜰 텐데 이거를 클릭하면 제 검색식에 오늘 잡힌 종목이 뜹니다. 등락률 높은 순으로 바꿔주면 자, 지금 17개 종목이 잡혔죠. 오늘 상한가 종목 2개 나와줬고요. 자, 급등 종목들도 여러 개 나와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쵸?
여기서 뭘 하냐? 자, 일단 뒤에 있는 창은 밑으로 내릴게요. 그래야 좀 더 잘 보일 것 같아서. 예, 확실히 잘 보이죠? 자, 여기서 보시면 파란 색깔의 비교 분석이 보이실 거예요. 그쵸? 이걸 클릭해 주세요. 클릭하면 이런 창이 뜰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그렇게 어려울 거 없어요. 그죠? 자, 잘 따라오셨다면 여기 보세요. 여기 2% 급등주 추천 종목 검색식이 뜨죠? 자, 왼쪽에 있는 거랑 같은 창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등락률을 높은 순으로 바꿔주고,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 처음엔 여러분들은 이렇게 차트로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보시면 차트부터 분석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기술적 지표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기술적 지표에 총 몇 가지가 뜨죠? 네, 총 5가지가 뜹니다. 바로 이 5가지 지표 중에 매매 신호가 하나라도 매수로 떠 있다. 그럼 그 종목을 들어가시는 거예요. 자, 장시작 9시부터 9시 30분까지 검색식에 미리 설정해 놓은 값에 따라서 오늘 급등 예상 종목을 알려주는 거예요. 설정값을 어떻게 잡느냐가 어려운 거지 이것만 잘 잡아놓으면 그날그날의 급등 종목을 정말 쉽게 찾아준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 유진테크놀로지 상한가 같죠? 이거를 이제 차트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보는 거예요. 일봉으로 돼 있는 걸 분봉 1분봉으로 바꿔주시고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여기 차트를 한번 보자고요. 제가 아까 몇 시를 보는 거라고 했죠? 네, 9시부터 9시 30분까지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이 사이에 뭐가 뜬다? 매수 신호가 뜬다. 이렇게 매수 신호가 떴죠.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다섯 가지 지표 중에 2번 기술적 지표에 매수 신호가 떴어요. 그럼 똑같이 차트에 이런 식으로 2번 매수 신호가 뜹니다. 자, 나노엔텍도 들어가서 1번 지표 떴죠. 그럼 끝. 설정해 놓은 지표에 매수 신호만 잡히면 된다라는 거예요. 쉽잖아요. 자, 계속 보시면요. 케어랩스 기술적 지표 들어가서 보면 이건 24%가 올랐지만 매수 신호가 없어요. 자, 엔캠은 21% 올랐지만 매수 신호 없고, 스킨앤스킨은 1번 지표에 매수 신호가 떴어요. 그럼 이것도 어떻게 한다? 네, 들어가시는 거예요. 자, 이처럼 검색식에 잡힌 종목을 이 비교 분석에 들어가서 매수 신호를 확인해 보는 겁니다. 언제? 9시부터 9시 30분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유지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 무조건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건 그날의 급등 그 이상의 상한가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제 검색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설정을 다 해놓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한테 받아가서 그냥 등록만 하고 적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검색식을 HTS뿐만 아니라 MTS, 컴퓨터가 아니어도 모바일에서도 가능하게끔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냥 설정하는 방법 받아가셔서 한번 적용만 시켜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나는 컴맹에 모바일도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쉽게 설명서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설명서 보고 천천히 천천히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설명도 간단해요. 그냥 보시면 설정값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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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해서 적용을 한다. 정말 간단하죠. 그래서 주린이뿐만 아니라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도 진짜 쉽게 쉽게 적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기 때문에 다른 건 몰라도 정말 이거만큼은 꼭 받아가셔라. 이처럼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장 전에 미리 그날의 급등 예상 종목들을 뽑아볼 수가 있고요. 영상을 통해서 전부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누구나 쉽게 정말 간편하게 설정하고 이용할 수 있다는 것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설명서와 함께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른 건 몰라도 이 검색식만큼은 꼭 받아가셔서 돈 버는 주식, 현명한 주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수익 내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 사실 오늘도 오늘이지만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은 여유를 가지고 접근하시는 것도 바람직해 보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2% 고생했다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더 좋은 소식 가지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2프로였습니다.